그리고 다음 질문은 저의 발작 버튼을 살짝 누를 것 같은 질문인데 사실 엄청난 부자다. 내가 따라잡을 수 없겠구나 라는 이런 자기 객관화가 정말 이른 나이에 됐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나입니다. 와, 이거 패드가 완전 말랐네? 이거 잇츠스킨 감초줄렌 젤리 패드인데 이걸 붙여두고 계속 촬영 세팅을 했거든요. 무슨 만두피 마냥 완전 말랐다. 오늘은 무슨 날이냐면은 바로 올리브영 페스타, 올영 페스타를 가는 날인데 제가 듣기로는 올영 페스타 암표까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 올리브영 인기가 진짜 어마무시하고 올영 페스타가 약간 코덕들의 가장 큰 연말 행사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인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마일드랩 토너인데 이게 이렇게 살짝 우유빛깔이 나는데 생긴 거는 라네즈 크림스킨이랑 좀 비슷해 보일 수 있는데 라네즈 크림스킨보다 훨씬 더 라이트하고 유분감 없이 딱 수분감만 빵빵하게 들어있는 토너예요. 그래서 요즘처럼 좀 속건조 좀 심한 날에는 이거를 한 한두 겹 정도 깔아주고 있어요. 앞머리도 슬쩍 까서 이마에도 발라주고 한 겹 더 올려줄게요. 오늘은 좀 깔끔한 웜 톤 메이크업을 하는데 오늘은 그래도 행사를 가는 날이니까 짜란! 제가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런 가닥 속눈썹이랑 일반 속눈썹을 되게 많이 샀거든요. 오늘 좀 특별한 날이겠다. 그리고 속눈썹 붙일 연습도 하겠다 할 겸 오늘 이 속눈썹도 처음으로 붙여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겟레디에서 화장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좀 재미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무엇을 이야기할까 하다가 제가 예전에 인스타그램에서 저에 대한 추측을 남겨주세요 라는 무모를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추측 질문은 다 받아놓고 한 번도 그 추측 읽기를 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계속 미뤄왔던 저에 대한 추측 읽기를 해볼 거예요. 추측하기 전에 에스트라 아토베리 하이드로 에센스 이거 이만큼 나왔는데 제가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수분 보충을 해주면서 피부 장벽까지 좀 짱짱하게 만들어주는 되게 watery한 에센스인데 피부를 되게 속까지 촥 채워주고 되게 쫀쫀하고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에센스라서 이거를 진짜 잘 쓰고 있고 이것도 진짜 왕추천. 제가 여기에 추측을 다 써놨는데 첫 번째 <laughs> 추측은 ESTJ다 또는 이땡TP다 라는 추측이 있었는데 유튜브를 좀 보다 보면은 그 유튜버의 성격이 좀 보이잖아요. 제가 생각해봤을 때는 제가 ESTJ다 라는 추측을 받은 이유가 아무래도 제가 좀 외향적이어 보이고 또 엄청 현실적이면서 또 제품 리뷰나 제품 추천 이런 거를 조금 리얼하게 좀 팩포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ESTJ 이미지가 생겼나 싶기도 하는데 저는 ESFP입니다. 이 크림 나오지도 않아 이거. 파파레서피 블레미쉬 크림. 그럴 땐 뚜껑을 열어버려서 미친듯이 짜면 나오겠죠? 진짜 안 나오네? 제가 이거 제 마켓 때 몇 통 구비를 해놔서 새 거를 쓰면 되긴 하는데 아, 역시 나오긴 한다.
제 MBTI 그 각각의 글자가 다 한 70% 넘거든요. 그래서 거의 빼박 ESFP인데 ESFP 빙고, 뭐 ESFP 특징 이런 걸 읽어보면은 대부분 다 맞긴 하지만 안 맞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ESFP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은 어? ESFP라고? 라고 되게 놀라시는 반응이 정말 많았거든요. 아무튼 간에 저는 ESTJ가 아닙니다. 저는 ESFP입니다. 오늘 피부 조금 건조해서 선크림도 좀 촉촉한 타입으로 발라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 추측은 공부를 정말 잘할 것 같다. 공부를 매우 잘했다라는 추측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저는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학생이 아니었어요. 뭐 10대 시절도 그렇고 20대 시절도 그렇고 돌이켜보면은 공부를 특출나게 잘했던 <laughs> 적이 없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공부를 막 못한다, 막 공부에 소질이 없다, 막 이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공부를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내가 공부에 아무리 투자를 많이 해봤자 공부를 정말 잘하는 애들, 정말 공부에 재능이 있는 애들을 내가 따라잡을 수 없겠구나라는 이런 자기 객관화가 정말 이른 나이에 됐어요. 한 초등학교 한 5학년 때인가? 그때 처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학교에서 막 퀴즈를 푸는 날이 있었는데 잘하는 애들은 엄청 잘하고 못 푸는 애들은 저 못 풀고 이게 너무 극단적으로 갈라지는 거예요. 전 당연히 못하는 편에 속했죠. <laughs> 그때 아, 이렇게 격차가 벌어지는구나. 정말 타고난 그 지능 두뇌가 있는 애들은 내가 따라잡을 수 없겠구나라는 거를 굉장히 이른 나이에 깨닫고 10대 시절 그리고 뭐 20대 초반에도 그렇고 항상 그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슬프지만 슬픔은 잠깐이고 전 그 계기로 항상 <laughs> 자기 객관을 하면서 내가 이 세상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나는 어떠한 능력으로 어떠한 재능으로 이 험난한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늘 하던 편이라서 결국엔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뭔가 나한테 더 잘 맞는 선택이 무엇인지 좀 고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아니 무슨 공부 잘했냐 물어보는데 말 진짜 많죠. 이런 면에서는 완전 ESFP예요. 말 진짜 많아요, 저. 오늘도 짜란! 제 메이크업 파우치로 메이크업 할 건데 이거는 제가 최근에 What's in my makeup pouch 영상 찍었거든요. 거기에 있는 제품 기반으로 메이크업을 하되 조금 색조를 좀 바꿔보려고요. 그리고 다음 추측은 핵 인싸일 것 같다 추측이 있었는데 아니 이거는 제 실제 뭐 주변 지인들도 제가 엄청 인싸인 줄 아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저와 좀 친하거나 저와 시간을 많이 보낸 친구들은 잘 알 거예요. 제가 그렇게 인싸는 아니라는 거. 제가 말도 되게 많고 또 외향적인 기질도 되게 크고 또 낯가림도 없고 또 누구든지 다 친하게 지내는 편이거든요. 저는 제 앞에 갑자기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서 이 사람이랑 친하게 지내라 아니면 친구가 되라 하면은 저는 기꺼이 친구가 <laughs> 될 의향이 있거든요. 이런 성격 때문에 제가 좀 핵 인싸일 것 같다라는 추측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 아이러니하게도 전 생각보다 친구가 <laughs> 별로 없어요.
투쿨포스쿨 쿠션. 제가 정말 소수의 친구들이랑만 좀 친하게 지내고 그 외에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일도 크게 없고 딱히 막 두루두루 친하게 지낼 환경이 안 되거든요. 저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거의 매일 이렇게 집 방구석에 앉아서 뭐 촬영을 하거나 편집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혼자서 책을 읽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를 보거나 거의 매일 집에 있고 회사를 다니면서 뭐 출퇴근하거나 아니면 뭐 소모임 활동을 하거나 뭐 취미 활동을 하거나 그런 밖에서 나가서 뭘 하질 않아가지고 제가 인간관계가 되게 좁아요. 그리고 제가 외향적인 성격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무분별하게 막 사람을 엄청 많이 만나고 막 파티 가고 막 신나게 놀고 이런 거를 또 좋아하는 성격은 아니거든요. 파워이지만 얌전하게 <laughs> 조용하게 노는 걸 좋아하고 너무 무분별하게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은 그닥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생각보다 인싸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질문은 학교에서 인기가 많은 퀸카였을 것 같다라는 추측이 있었는데 아니 지금 이 모습으로 이 질문 대답하는 게 너무 웃기네. 저는 인기가 많은 스타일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저는 뭐 10대 시절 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뭐 20대 시절 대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성격은 인싸 같지만 인싸처럼 놀지 않고 <laughs> 굉장히 친구들끼리만 노는 약간 그런 성격이었거든요. 그래서 학창 시절이든 아니면 대학생 시절이든 그렇게 존재감이 도드라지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대학교 시절에는 제가 자발적 아싸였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과 활동을 열심히 하거나 뭐 MT, OT를 막 가거나 그러지 않았어가지고 아마 저라는 사람이 이 학교에 존재를 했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도 별로 없을 거예요. <laughs> 제가 학교에서 완전 아싸였고 또 학교에서 굉장히 조용히 다녔다라고 말하면은 너가? 약간 이런 <laughs> 반응이 진짜 많은데 저도 알아요. 제 성격 보면은 막 되게 인싸일 것 같고 막 학교에 되게 존재가 클 것 같지만 저는 완전 반대로 정말 조용하고 존재감도 없고 학교에서는 인기도 없고 존재감도 없고 약간 소심한 사람이었다는 사실. 완전 반전이죠. 다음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라네즈 네오 파우더로 T존 세팅을 해줄게요. 아, 그 전에 제가 이번에 짜란 이거 에뛰드 재창조 메이커 쿨 쉐딩 스틱을 샀는데 이걸로 노즈 쉐딩하기 진짜 좋더라고요. 정말 딱 내가 원하는 대로 코 모양을 잡아줄 수 있어서 요즘 이거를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저처럼 콧대가 아예 없어도 코를 아주 얄쌍하게 그릴 수 있어요. 되게 웃기죠? 이렇게 먼저 그리고 손가락으로 안쪽에서 바깥으로 블렌딩을 해줘요. 살짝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서 바깥쪽으로 블렌딩. 이게 뭐 발색이 생각보다 연하다 하시는 분들 있는데 제가 써본 결과 이렇게 파우더 세팅하기 전에 얘를 그려줘야 훨씬 더 발색도 잘 되고 블렌딩하기도 쉽고 딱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나오는데 파우더 세팅하고 이걸 바르면은 아무리 얘가 좀 크리미한 제형일지언정 약간의 균일하게 발리지 못한 느낌이 있고 발색 자체도 약간 균일하게 발리지 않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슥슥 블렌딩 해줬는데 확실히 콧대가 확 사는 게 보이죠? 이 스틱 쉐딩은 딱 내가 원하는 만큼 원하는 쉐입대로 아주 정교하게 할 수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지만 좀 확실하게 콧대를 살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코를 만들어준 다음에 그 위에 파우더 세팅을 해줄게요. 눈두덩이부터 그리고 다음 추측은 편식러다, 맵찔이다 라는 <laughs> 추측이 있었는데 저는 편식하는 게 거의 없어요. 보통 사람들 편식하는 게 뭐가 있지? 뭐 오이, 채소, 가지 그런 거 다 잘 먹고 뭐 온갖 나라 음식 다 먹을 수 있어요. 뭐 향신료도 잘 먹고 고수도 잘 먹고 처음 들어보는 음식, 되게 낯선 음식 그런 것도 되게 잘 먹고 전 그냥 먹는 것 자체를 좋아해서 아무런 편식 없이 새로운 음식이다 하면은 되게 도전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편식 없이 되게 골고루 잘 먹는 편이에요. 그리고 맵찔이다. 저는 맵찔이는 아닌데 막 너무 지나치게 맵기만 한 음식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대표적으로 뭐 불닭볶음면이나 뭐 엽떡 이런 거 있잖아요. 먹을 수야 있긴 한데 저한테는 그렇게 맵기만 한 음식은 그렇게 맛있다고 느껴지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막상 먹을 때는 되게 맛있게 잘 먹긴 하는데 그래도 그렇게 매운맛만 엄청 막 센 음식보다는 전체적인 밸런스가 맞는 그런 맛이 더 맛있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다음 질문은 저의 발작 버튼을 살짝 누를 것 같은 질문인데 남사친, 여사친에 매우 쿨한 여자다 라는 추측이 있었는데 저는 생각보다 그렇게 쿨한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생각보다 되게 보수적이고 쿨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웨이크메이크 런던 베이글, 아 런던 베이글이래 또 런던 뭐니 너 런던 브라운 블러링. 아니 맨날 베이글이라 불러요. 런던 하면은 런던 베이글 생각밖에 안 나요. 저는 남녀 사이에 친구는 없다 주의이기 때문에 전혀 쿨하지 않습니다. 이게 또 엄청난 디베이트가 될 소재인데 남녀 사이 친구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의견 당연히 저도 존중하는데 제 개인적인 경험담을 보자면은 얕은 뭐 사회생활 속 인간관계 정도 될 수 있겠지만 친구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까지 인간관계가 되기에는 좀 힘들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뭐 학창시절이나 뭐 대학 시절에는 뭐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그것을 막 30대 이상까지 유지하는 것도 되게 어렵다고 생각 들어요. 물론 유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제가 뭐라 주장할 것도 아니긴 하지만 제 개인적인 경험담으로서는 친구 관계라는 것을 유지하려면은 생각보다 노력과 시간이 필요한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뭔가 이성한테 동성만큼의 그 동등한 대우를 해주면은 분명 뭐가 생기는 것 같고 예전 같은 친구 같은 분위기나 친구 같은 관계를 둘 중에 한 명은 좀 유지하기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친구들이랑 뭐 재밌게 먹고 노는 것에는 동성 친구가 더 재밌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성 친구도 꽤 재밌긴 하겠지만 뭔가 단지 이성이라는 이유로 서로가 좀 조심하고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의 그런 미묘한 그런 뭐랄까 배려와 약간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동성 친구만큼 재미가 있다고 생각되지 않아요. 그래서 전 따로 남사친도 없고 남사친을 굳이 뭐 만들지도 않고 유지도 하지도 않고 그냥 없어요. 네, 그냥 없습니다.
근데 제 친구들 중에 이제 남사친이 굉장히 많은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 보면은 사실 조금 부럽기도 해요. 뭔가 저와 굉장히 다른 그런 이성 친구 경험과 그런 생각이 있어서 저렇게 또 색다른 그런 인간관계도 유지할 수 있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신기하고 부럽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난 굳이 이성 친구를 뭐 만들거나 뭐 그러고 싶다 그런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은 연하보다 연상을 선호한다 라는 추측이 있었는데 네, 맞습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많은 여성분들이 뭔가 좀 성숙하고 조금 뭔가 배울 점이 있고 좀 인간적으로 전체적으로 그냥 성숙한 사람을 좀 선호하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연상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저도 그 많은 사람들처럼 똑같은 이유로 연상을 선호합니다. 나이 가지고 굳이 사람을 이렇게 가르거나 배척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자연스럽게 남는 사람들은 다 연상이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질문은 악플을 받아도 멀쩡한 강철 멘탈이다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저는 사실 제가 좀 강철 멘탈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엔 좀 마음도 좀 말랑해지고 뭔가 억지로 막 센 척을 하거나 억지로 뭐 강한 척을 하거나 억지로 괜찮은 척을 하지 말자라는, 어머, 실수로 카메라를 바로 차버렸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억지로 나를 더 강하다라고 포장을 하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내 자신을 있는 그대로 좀 봐주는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냥 내 자신을 바라봤을 때 나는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강철 멘탈이거나 엄청 막 세상 단단하고 막 무서울 게 없는 그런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내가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나약한 점도 있고 멘탈도 약한 점이 있다 하더라도 그렇다고 해서 내 자신을 뭐 부정을 하거나 아니면 부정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이런 모습도 나구나, 내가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힘들 때도 있구나, 뭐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나의 장점도 있구나, 이런 식으로 그냥 있는 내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고 노력하다 보니까 아, 내가 20대 초반, 중반 그리고 뭐 비교적 최근까지만 해도 나는 굉장히 좀 센 척을 한 사람이었구나, 억지로라도 그 강철 멘탈을 유지를 하고 싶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또 말이 또 엄청 길어졌는데 전 생각보다 그렇게 강철 멘탈이 아니에요. 그래서 악플을 보면은 당연히 상처를 받습니다. 악플이 막 한두 개 달리면은 그냥 그러려니 하거든요. 뭐 세상에 뭐 별난 사람 다 있네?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악플이 막 우수수 달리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멘탈이 깨질 수밖에 없어요. 전 솔직히 그렇게 악플을 우수수 받으면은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없을 거라 생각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연예인 분들이 진짜 대단하다 생각해요. 정말 유명한 연예인분들은 진짜 악플을 정말 막 수십 개를 받고 하루에 맨날 새로운 악플이 달릴 거 아니에요.
와, 그런 거를 진짜 매일 받고 그런 악플에 막 매일 노출되어 있다 보면은 진짜 멘탈이 진짜 우수수 다 깨질 것 같아요. 전 악플이 뭐 거의 안 달리는 채널인데 제가 예전에 차 출고 영상 올렸다가 악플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근데 악플도 진짜 기분 나쁘고 진짜 선 넘은 댓글들, 진짜 엄청난 여성 비하적 발언이나 아니면 뭐 진짜 온갖 성희롱까지 들으면서 그때 처음으로 이렇게 댓글 때문에 내가 이렇게 정신이 피폐해지고 정말 우울해질 수 있구나 싶었어요. 처음에 한두 개 달릴 때는 그냥 뭐 그러려니 해요. 그냥 세상에 이상한 사람도 많고 그냥 그분들이 그냥 할 게 없구나, 심심하구나 이 정도 취급을 할 수 있는데 그런 댓글이 막 10개, 20개, 30개가 되는 순간 그게 뭔가 이 온라인상에 하나의 여론이 된 느낌처럼 이 한 사람의 개인을 정말 휘몰아치고 정말 크게 정신적으로 괴롭히는 거라서 정말 악플을 견디는 게 쉬운 일이 아니고 또 악플을 다는 것은 굉장히 나쁜 행위구나, 법적 처벌을 받아야 되는 행위구나 라는 것을 그때 조금 경험했던 것 같아요. 속눈썹을 일단 찝어주고 마스카라를 픽서를 바른 다음에 속눈썹을 붙여야 편하더라고요. 속눈썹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거를 붙일까요? 오늘은 이 디자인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그리고 다음 추측은 눈물이 별로 없을 것 같다라는 추측이 있었는데 제가 눈물이 엄청 많은 편은 아닌데 되게 감동을 받거나 감격을 받거나 아니면 뭐 제 친구들이 뭐 엄청 슬픈 일이 있거나 하면은 좀 눈물이 나거나 약간 울컥하는 것 같아요. 옛날엔 제가 진짜 눈물이 없다고 생각 들었는데 뭔가 좀 나이가 들면서 감수성도 더 풍부해지고 또 눈물도 많아지는 것 같아요. 한번 붙여볼게요. 이런 가닥 속눈썹은 붙이기가 생각보다 쉬워요. 저처럼 왕초보자도 되게 간편하게 붙일 수 있어요. 이게 속눈썹이 10mm인데 제가 눈두덩이가 그렇게 엄청 넓은 편이 아니라서 10mm도 충분히 되게 풍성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줬는데 여기에 하나 더 붙일 공간이 있긴 하거든요. 붙일까 말까. 근데 딱 정면에서 봤을 때는 여기까지만 붙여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다 붙이면은 약간 눈꼬리가 좀 처지면서 오히려 눈이 좀 답답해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만 붙여줄게요. 총 4개를 붙였습니다. 여기도 4가닥 붙여줬습니다. 생각보다 붙이기 굉장히 쉬운데요? 제가 제 속눈썹 밑에다 이렇게 점막 가까이 붙였거든요. 그래서 눈을 딱 떴을 때 속눈썹 대가 보이지가 않아서 생각보다 자연스럽고 또 이 디자인이 되게 풍성하고 또 숱이 많은 그런 타입이라서 딱 눈을 떴을 때 되게 또렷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추측은 길 가면은 번호를 물어본 사람이 많다라는 그런 <laughs> 추측이 있었는데 없어요. 아니 없어요. 그냥 없어요. 1년에 한두 번 정도 있나? 간혹 가다가 사람들 많은 곳, 강남, 뭐 잠실 이런 데 가면은 번호를 물어본 사람이 있긴 한데 그것도 한 1년에 한두 번? <laughs> 한두 번 정도라서 뭐 번호 따인 썰, 뭐 이렇게 뭐 재밌는 얘기 할 게 없어요. 애초에 별로 없어가지고. 아이라인은 눈을 딱 떴을 때 내 동공과 수평이 되고 너무 이 눈꼬리를 막지 않는 방향으로 한번 해볼게요.
약간 이 정도? 아이라인은 눈꼬리보다 한 3mm? 2, 3mm 정도 띄운 상태로 이렇게 그려주면은 훨씬 더 좀 트여 보이고 좀 시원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아, 여러분 눈 진짜 역대급 떨망이다. 이 속눈썹 힘이 어마무시하네요. 그 다음에 오늘 블러셔는 클리니크 누드팝을 발라줄 거예요. 살짝 이 광대에서 약간 내려오는 느낌으로 깔아줄게요. 보니까 안 읽은 추측들이 되게 많은데 제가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추측당 말을 너무 많이 했다. 추측 하나만 더 읽어볼게요. 다음 추측은 사실 엄청난 부자다 라는 <laughs> 추측이 있었는데 제가 부자처럼 보이나요? 부자처럼 보이는 거는 되게 장점 아닌가? 전 부자가 전혀 아니고 보통의 사람과 똑같이 먹고 살고 생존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미래 걱정을 하는 그냥 평범한 사람입니다. 저는 뭐 10대 시절이든 20대 시절이든 내가 원하는 게 있거나 뭐 하고 싶은 게 있거나 뭐 갖고 싶은 게 있거나 뭐 여행을 가고 싶거나 그런 돈이 드는 것은 100% 저의 돈으로 했기 때문에 부자라기보다는 좀 알뜰한 <laughs> 편이고 돈을 그래도 좀 잘 모으고 돈을 뭐 함부로 쓰거나 뭐 흥청망청 쓰거나 그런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명품이나 뭐 비싼 물건, 비싼 차 뭐 그런 것에 관심이 별로 없고 물질적인 것이 저를 그렇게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않아가지고 그런 비싼 소비에는 큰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그런 것에 쓸 돈도 없기도 하고요. <laughs> 아, 하이라이터를 빼먹었네. 하이라이터는 제가 요즘 잘 쓰는 글린트 피치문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진짜 메이크업 끝! 확실히 속눈썹을 붙이니까 눈에 시선이 확 꽂히고 또 굉장히 메이크업도 좀 화려해 보이는 느낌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저는 올리브영 페스타를 가볼 건데 제가 짧게 짧게 클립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안녕! 가볼게요. 여러분, 그 옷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 상의로 바꿨고 카메라랑 핸드폰이랑 느낌이 아예 다르죠? 밝은색 코트를 입고 이거 제가 What's in my bag에서 찍었던 이거 백팩을 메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메이크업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비비 왔어요. 안녕. 안녕.
다 같이 카메라 들고 이거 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어, 감사합니다.
이거 팔찌도 하세요. 너무 얇아요.
진짜 얇아요? 살면서 그 얘기 처음 들어봐요.
피부가 너무 얇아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올영 페스타. 어반디케이도 있어.
메이크업 샵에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요거 많이 입소문템이고 그 다음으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나오시면 구경을 하시거나 아크릴 카드 들고 보시면 어떤 디자인별로 어떤